안녕하세요. 오감만족 마켓 진행의 김다영입니다. 자, 12월 18일 수요일 시장입니다. 자, 오늘까지 7거래 연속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코스피 시장인데요. 코스닥 역시도 흐름이 좋고요. 양시장 모두 오늘도 흐름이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 흐름 오후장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김재윤 전문가님 모시고 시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종목 이야기 함께 나눠봅니다. 먼저 전문가님과 인사 나눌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저는 전문가님께서 12월 중순 이후에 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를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 말씀처럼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정말 좋죠.
오늘 시장 어떻게 보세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양 지수가 음봉을 그리고 있지만 이러한 음봉을 나온 이유는 그간 상승했었던 종목들이 조정받고 있어서 그런 거고요.
네네.
실질적으로 지금 순환매가 나오고 있어요. 섹터별로 최근 반도체, OLED 이런 종목에 굉장히 집중된 투자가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약간 소외된 종목들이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소외된 종목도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좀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가 이제 스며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스며들어가고 있다.
낙수효과란 말 들어보셨죠? 예, 낙수효과란 게 뭐냐면은 위에 있는 물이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들어봤죠. 떨어지죠.
주식에도 낙수효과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일단 가장 먼저 물이 차는 데가 반도체, 그다음에 OLED 이런 기술주들이 먼저 물이 차요.
네네.
그러면 그 물이 넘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절대 물이 차게 되면은 그 이상으로는 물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게 기술주의 한계예요.
네네.
그 기술주는 딱 valuation, 그 기업의 지금 현재 가치에 따라서 multiple을 주는 만큼만 딱 올라요. 그 이상으로의 자금이 늘어나게 되면은 자금이 흘러내려요, 이렇게.
네네.
그럼 그 자금이 어디로 가느냐? 바이오로도 가고, 뭐 섬유, 유통, 석유화학, 뭐 전기차 이렇게 쫙 퍼지게 되거든요. 이게 낙수 효과예요. 거기도 찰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그동안 소외됐던 종목들, 그동안 많이 빠지고 우리가 많이 물려있던 종목들, 그런 종목까지 쫙 빠져나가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시장에 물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 아직까지 수도꼭지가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더 좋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12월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물이 콸콸콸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쪼르르 정도이기 때문에 흘러 넘치기는 시기는 1월 달로 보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12월은 흘러 넘칠 것 같으면 자꾸 누가 퍼냅니다. 팔고 나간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도 연일 최고점인데 1월에 더 좋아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러니까 12월은 아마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이유가 12월에 양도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나게 되면 사람들이 팔아요. 왜냐면은 내가 100만 원 수익을 냈어요. 그러면은 40만 원을, 100만 원 중에 40만 원을 세금을 떼거든요.
내야죠. 그쵸.
그럴 바에는 12월 말 전에 파는 게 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이 올라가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팔게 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 유난히 좀 안 오는 이유입니다. 그 때문에 이런 양도세 이슈 때문에 12월까지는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도 오르긴 오르죠.
그쵸.
근데 오히려 이런 시기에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이 크게 올라가게 되면은 일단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음.
그리고 1월 달에 다시 한번 0점을 잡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면 다 지금 굉장히 추세가 좋아요. 네.
음.
많은 종목들 추천드렸잖아요.
네.
뭐 아주 아이비 같은 경우도 계속 상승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KH바텍도 약간 눌림목 나오고 있지만 완연한 상승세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추천했던 뭐지?
네.
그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요.
테라요?
아니요. 켐트로닉스.
<laughs> 네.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제 좀 많이 올랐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런 종목도 앞으로도 더 유망하다. 예, 어제 한 6% 가까이 올랐고요.
음.
오늘 약간 조정이긴 하지만 상승 잘 그리고 있고요.
네.
요즘 이제 제가 추천한 종목들이 상당히 잘 갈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한번 방송 들으시고 벤치마킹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오늘 시장 보면요. 특징이 뭐냐면은 지금 반도체 지수가 지금 연내 최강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쵸.
예, 그러면서 지금 내년에 반도체가 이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을 거다.
음.
2021년 고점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2020년, 2021년 한 2년 정도 다시 한번 빅사이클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이런 빅사이클이 오게 되면은 삼성전자를 비롯해가지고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종목들 관심 가질만 하고요.
네.
그리고 1차 무역협상이 잘 타결됐고 2차, 3차는 좀 나중에 진행되겠지만 뭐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중일 정상회담도 얼마 안 남았죠.
그쵸.
예, 이런 점도 약간 증시에 좋은 가능성 나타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북미 핵협상, 지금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 미국은 약간 유예해 줄 수도 있다는 움직임, 그와 말해서 북한은 지금 간을 보는 움직임이고요.
네. 음. 네.
아직까지 이게 가장 큰 이슈예요. 이게 좀 잘 해결된다면은 정말 좀 좋게 흘러갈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거죠.
그쵸. 음. 네, 그쵸.
그리고 정세균 전 국회의장이 신임 국무총리 후보로 지명이 됐죠.
지명이 됐죠.
근데 물론 앞으로 뭐 청문회라든가 여러 가지 절차가 있어야겠지만 아마 그렇게 다른 후보들처럼 청문회에서 그렇게 괴롭힘 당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예, 일단 정치 구단 육선 의원입니다.
어. 네네.
워낙 그 정치계의 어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로예요, 프로. 예, 그렇죠.
육선 위원은 무시할 순 없죠.
그렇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청문회에서 그런 뭐 흠집이 나올 만한 게 쉽게 나오지 않을 거고요.
음.
아무래도 뭐 흠집이 나온다 해도 강행할 겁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이낙연 총리의 행보죠.
그쵸.
예. 이제 유력하게 얘기 나오는 게 종로 출마설.
종로면 중심지인데요.
예, 그렇죠. 정세균 의원 원래 지역구가 종로예요.
그쵸.
그럼 그쪽이 비게 되잖아요.
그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럼 거기서 출마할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종로가 정치 1번지거든요.
음. 그쵸.
종로가 대선 후보들의 정치 1번지예요.
네.
거기 출마할 가능성이 있고요. 또 하나는 또 하나의 가설이 나오는 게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지금 야인이 됐잖아요.
음,
임종석 비서실장이 종로로 나오고, 예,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전 추미애 지금 법무장관의 지역구인 광진을 쪽으로 나가서 광진을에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나오거든요.
음. 그쪽으로 간다. 네. 네.
거기서 대결을 해서 뭐 누를 수 있다.
한다. 그런 썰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요런 시나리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작됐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오히려 또 안철수 후보가 종로에 나올 수 있다.
또 관심이 없다 그랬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그쵸.
또 황교안 후보도 종로에서 한번 맞붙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정치 테마주들이 무르익고 있고요.
음,
정치 테마주는 오늘 많이 올랐어요.
네.
조심해야 되는 게 오늘 많이 올랐고, 서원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가격 상한폭까지 30%, 거의 45% 올랐어요. 이틀 만에.
음, 네.
단기 조정 불가피하다. 아무리 재료가 있더라도 분명히 더 갈 종목이면 확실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은 매도하시고요. 만약에 지금 들어가신 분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음,
왜냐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12월 말일까지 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익 본 사람이 많잖아요. 11월부터 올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수익 본 사람이 많아요.
네.
때문에 지금 조금이라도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매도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정리했다가 1월에 다시 한번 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머리를 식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 일례로 보면은 오늘 상승을 주도했던 SDN, 이월드 이런 종목들 다 음봉 전환하고 있죠.
네. 음, 그쵸.
때문에 이제 이낙연 관련주는 어제 오늘 시세가 났기 때문에 당분간 좀 조정이 필요하다고 보니까요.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은 매도하시고 재진입할 타이밍을 노리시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네. 음, 네네.
네.
자, 그리고 또 뭐 아직까지는 시장이 좀 대형주에 국한돼 있죠?
네. 이제 대형주나 실적주, 기술주에 국한되어 있는데 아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낙수 효과, 그런 종목들이 이제 오를 만큼 오르면은 그런 종목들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그런 종목들은 좀 오른 상황에서 조정을 좀 받고 그 돈이 이제 밑으로 퍼지면서 다른 종목들이 올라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시장이 다 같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음,
이쪽 올라오면은 이쪽 키 맞추고 키 맞추고 키 맞추고 이렇게 어느 정도 키가 다 맞춰주면은 이제 거기서 다시 한번 레벨업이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렇겠죠.
전 시장 전체가 이렇게 들어올라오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순환매가 나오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딱 굉장히 투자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게 지금 올라가는 종목 따라가지 마시고요. 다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좀.
다음 물이 넘칠 종목으로 눈을 돌려라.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네. 지금 대형주에 국한됐지만, 네.
1차적으로 상승 많이 나온 종목들이 반도체 위주 종목들이거든요. 그럼 그 다음에 갈 종목들이 어떤 게 있냐? 뭐 2차 전지가 될 수도 있고 수소차가 될 수도 있고 뭐 많은 방향이 있죠.
음, 네.
뭐 제약 바이오가 될 수도 있고, 예, 아니면 뭐 소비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많이 아이디어를 잡으셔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제약바이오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제약바이오가 그릇이 가장 큽니다.
그쵸. 음, 1월에 또. 그쵸?
예.
그쵸.
세상의 모든 돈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제약바이오예요. 그래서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약바이오는 valuation 측정이 불가능하니까.
네.
네, 시장이 좋을 때는 당연히 제약바이오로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네.
네.
자, 12월 말까지 챙겨봐야 할 시장 이슈들이 많은데요. 이 이슈들 꼼꼼하게 흐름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시장 흐름까지 짚어봤고요. 잠시 중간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과 투자의 달인이 뭉쳤다. 키움증권에서 비대면 계좌 개설하시고요. 투자자 맞춤형 서비스인 투자의 달인도 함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키움증권과 함께 투자의 달인도 많은 이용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재훈 전문가와 함께 종목 살펴볼 차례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주 IB 투자라고 한번 추천드렸잖아요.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죠?
예, 많이 올랐죠.
네.
비슷한 종목입니다. 이것도 벤처 캐피탈. 예.
오.
벤처 캐피탈을 제가 요즘 좀 보는 이유가 연말 연초니까, 예, 보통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요, 1월에 꼭 한번 상승이 나와요.
네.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예.
1월에 상승이 나온다.
한번 볼게요.
네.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1월 10일 날 거의 20%까지 올랐었죠.
그쵸.
그리고 그 전에도 보면요, 작년 1월도 한번 볼게요.
1월에마다 오르는 벤처 캐피탈인데 지금 확인 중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1월에 오른 것을 확인했고 그 작년에는 어땠나요?
이런 거 보지 말고 좀 더 상장한 지 오래된 회사를 볼게요.
네, 어떤 거 볼까요? 네.
DSC 인베스트먼트, 아, TS 인베스트먼트 한번 볼게요.
네.
이제 같이 봐야 됩니다. 다 보이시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S 인베스트먼트 보이시죠?
네.
예, 2018년 1월에 오른 거 보이시나요? 예, 거의 2배 상승했죠?
올랐네요. 그쵸?
2019년 1월 한번 볼게요.
19년 1월은 어떤가요?
이때도 이때거든요. 상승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저점으로부터 적어도 20% 상승 나오잖아요.
나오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보통 1월에는 TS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많이 올라와 있죠.
그쵸.
예, 이런 게 뭐냐면은 요즘 이런 창투사들이 주가가 좋은 이유가요, 아무래도 내년에 총선이 있잖아요.
네네. 그쵸.
총선이 있으면은 현 여당으로서는 많은 정책들을, 예, 그렇죠.
내놓겠죠.
약간 뭐 좋은 의미면은 좀 밝은 미래고요. 안 좋은 의미면은 약간 포퓰리즘? 네.
<laughs> 승부를 보겠다.
표로 뭐 재정으로 표를 산다는 느낌?
그쵸. 네네.
여러 가지 좋은 정책들을 막 쏟아내요. 근데 이런 창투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금들이 뭐 펀드 조성이라든가 뭐 중소기업 지원 자금, 그다음에 뭐 엑셀러레이터, 그다음에 뭐 창업 투자, 엔젤 투자 이런 게 많이 기금을 형성하게 되거든요, 국가에서.
네. 네네.
근데 그러한 기금을 이러한 창투사들한테 위탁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가의 세금 몇천억 정도를 얘네한테 줘요. 야, 니네가 투자해라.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되면 창투사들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다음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일자리 관련주로 분류되기 때문에 1월에는 창투사들이 한 번씩 시세가 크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올해는 가뜩이나 또 총선이 있으니까 더 하겠죠.
있으니까, 그쵸.
총선 대선 전에 가장 크게 움직이거든요.
오.
그래서 대선 전에도 많이 움직였어요.
네네네.
엄청 움직였습니다. 근데 총선 전이다 보니까 이러한 창투사 관련주들이 굉장히 눈여겨볼 만하고요.
네.
SV인베스트먼트는 그런 창투사 관련한 이슈도 있지만 굉장한 좋은 뉴스가 있어요.
어떤 이슈가 있죠?
예, 브리짓 바이오 테라퓨틱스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네네.
예, 제가 인터넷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브리짓 바이오.
예, 잘 모르시나?
네. 한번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장외시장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예요.
네. 일단은 저희가 오늘은 SV 인베스트먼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 브리지구나.
자, 브리짓 바이오 한번 검색을 해보고 계신 거죠?
네.
네.
내가 다 또 자꾸 타자가 안 되네.
자, 이 브리짓 바이오가 장외 주식에서 굉장히 유명한 종목이라고 했는데, 네.
네. 브리짓 바이오 테라퓨틱스라는 회사거든요. 이름이 엄청 길죠?
그쵸.
이 회사가 어떤 회사면요, 아직 상장이 안 됐잖아요.
네. 언제 상장해요?
근데 내일 모레 상장합니다.
20일에 상장을 하네요.
네. 내일 모레 상장이에요.
네.
내일은 제가 전에 테라젠이텍스 말씀드렸죠. 제가 테라젠이텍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자회사 메디팩토가 상장합니다.
상장을 하고, 네.
근데 메디팩토보다는 브리짓 바이오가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갖고 나왔고요.
네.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은 그 독일계 글로벌 제약회사 베링거 인겔하임이라고 그 메이저 제약사가 있어요.
네. 네.
여기에 올해 여름에 이미 1조 5천억의 기술 수출을 체결을 했어요.
이미 여름에, 네.
네, 1조 5천억 원. 어마어마한 규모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상장하는 건데 지금 공모가가 6만 원으로 산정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상장이 되면은 시가총액이 3천억밖에 안 돼요. 근데 비교할 수 있는 게 알테오젠이라는 회사입니다.
네.
알테오젠 오늘 좀 상승이 나왔는데 알테오젠이 최근에 1조 5천억 기술 수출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네. 오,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
얼마죠?
8,500억입니다. 근데 브리짓 바이오 같은 금액으로 상장을 하잖아요.
그쵸.
근데 시가총액이 3천억 예상되고 있어요.
3천억이네요.
그러면 지금 엄청나게 저평가라는 거죠.
네. 그쵸.
적어도 6천억까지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가격을 보면요, 6만 원에 상장될 예정인데 한 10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고 봐요.
네.
브리짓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 네.
근데 그렇다고 저희가 브리짓 바이오를 사라고 할 수 없어요.
없죠.
왜냐면은 당일날 크게 올라가 버리면 못 잡거든요.
네.
근데 너무 오히려 고평가 돼 버리면은 그건 사면 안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간접 투자를 할 수 있게 들고 온 게 오늘 SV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네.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브리짓 바이오의 지분을 한 8% 정도 갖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 투자한 금액이 한 40억에서 60억 정도, 예, 정확한 수치는 안 나와 있는데 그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40억에서 60억. 네.
기술 투자 조합으로 간접 투자를 많이 했는데 이게 주가가 10,000원 이하일 때 들어간 거예요. 근데 상장가가 6만 원이잖아요.
어,
지금 6배 올라가죠.
그렇죠.
상장하자마자 6배가 올라가요.
네네.
그리고 주가 상승할 때마다 그만큼 차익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을 때 10만 원까지 갔을 때 했잖아요.
음, 네.
그럼 10배 정도 수익을 보는 거거든요. 그럼 40억에서 60억 투자해서 400억, 600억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죠.
예.
그렇죠.
그럼 이 회사가 버는 수익은 얼마냐?
음,
300억에서 500억 정도를 벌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SV인베스트먼트라는 투자 회수를 하게 되면은 브리짓바이오가 상장을 하게 되면은 최소 300억은 수익을 본다는 거예요.
많이 버네요. 음, 그쵸.
어마어마한 수익이잖아요. 이 회사의 시총이 지금 1,000억밖에 안 돼요.
음,
시총의 30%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네네.
그 때문에 20일날 상장이잖아요.
그쵸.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듯이 최근 상승이 나오고 있죠.
네네.
근데 지금 상승이 좀 미약해요.
음,
아무래도 브리짓바이오 상장 이후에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승이 나왔다고 해도 SV인베스트먼트의 지금 가격은 굉장히 저가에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네. 그쵸.
지금 요 정도 가격 있잖아요.
음,
이 가격은 지금 보면은 지금 거의 연내 저점 수준이에요. 오른 게 거의 없다, 현재로서는.
네.
그리고 브리짓바이오 상장 성공 시 엄청난 차익을 보게 된다.
그쵸.
또 하나, 일자리 관련주로서 연초에 다시 한번 주목받을 수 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브리짓바이오에 투자하는 회사가 SV인베스트먼트만 있는 게 아니라요. 컴퍼니케이라는 회사도 들어와 있고요.
네.
금액이 좀 작아요. 네, 컴퍼니케이도 들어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도 지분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유한양행도 지분을 갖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대웅제약도 예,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한 회사예요. 그만큼 미래가 밝은 회사고요.
밝죠.
그 여러분 아시죠? 가습기 치료제 때문에 폐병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잖아요.
음, 네네네. 그쵸.
그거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어,
폐섬유증. 폐가 섬유화되는 거를 치료하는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예요.
네네네.
굉장히 좀 와닿죠, 한국 국민으로서는.
그쵸.
네, 해당 질병으로 국민들이 많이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뭐 재료도 나쁘지 않고요.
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럼 제가 이제 가격적인 대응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오늘도 6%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상승폭을 반납을 했죠.
네. 음, 네.
참 좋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현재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보면요, 2050원에서 2020원에서 2050원 사이 요 구간 매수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음, 네네.
아마 오늘 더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재가 매수하면 딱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손절가를 굉장히 명확하게 잡아야 돼요.
음,
손절가는 1950원. 예, 요게 무너지면 투심이 무너진 겁니다.
1950원. 네.
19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매수가는 지금 현재가 구간에서 2000원에서 2050원 사이, 예, 그 정도 매수하시고, 아마 내일 모레 상장이니까요.
네.
만약에 내일 급등 나오면 내일 매도하시면 되고요.
음, 네.
내일 모레까지 보실 분은 만약에 내일 모레 브리짓바이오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상승을 하는 걸 봐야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매도 바로 매도하고요. 만약에 좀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럼 바로 매도.
네.
예. 그런 식으로 대응이 굉장히 간단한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일정주, 일정주.
네네.
그냥 딱 오늘이랑 내일만 보면은 그쵸.
정말 단기간으로.
승부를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베팅을 할 수 있는 종목 SV인베스트먼트였고요. 그렇다고 해서 브리지바이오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이 회사 주가가 떨어지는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워낙 저점이 있고요.
오.
<coughs> 잠시만요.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2월 초에 예, 아무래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자리 관련해가지고 벤처캐피탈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물 염려는 없다고 보여져요.
네. 그쵸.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1950원 이탈하면은 일단 매도해라.
네.
네, 이렇게 일단 안내 드리고 싶고요.
네.
굉장히 창투사는 오래 갖고 가면 안 돼요. 예, 단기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1월 달까지만 보유하시고 만약에 그때도 시원찮다 그럼 바로 매도하시는 전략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네.
네,
자, 오늘은 김재윤 전문가가 브리짓바이오 상장 수혜가 기대가 되는 SV인베스트먼트 종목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현재 매수가 가능하고요. 2,000원에서 2,050원 사이에 매수가 가능하고요. 자, 손절가는 1,950원에 좀 지켜주시면 좋겠고 목표가는 3,000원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에 대해서 정보 주신 김재윤 전문가께 감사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생방송으로 진행된 오감만족 마켓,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대로 시장 흐름 쭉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도 좋은 흐름 기대하면서 오감만족 마켓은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